안녕하세요, 설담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현장에서 뼈저리게 느꼈던 준공 보고서의 중요성을 따뜻한 위로와 함께 이야기하려 합니다. 처음엔 저도 그저 형식적인 문서로 여겼죠. 하지만 시간이 지나 준공 보고서가 얼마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 깨달았습니다. 한 번은 발주처와 하자 보수 범위를 두고 의견이 엇갈렸던 적이 있었죠. 그때 저희 본사 법무팀이 찾아낸 건 바로 준공 보고서였습니다. 부시공 중 어구간은 설계도서와 달리 현장 여건에 따라 시공 방법을 변경하였으며 품질 시험 결과는 준공 보고서 십팔 페이지 참고 라는 단 한 줄 덕분에 저희 현장은 하자 책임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법정에서도 증거로 인정받았답니다. 그 후 저는 준공 보고서를 단순한 문서로 보지 않게 되었어요. 기록이 없으면 책임도 없다라는 말처럼 현장 기술자에게 준공 보고서는 공사를 끝내는 책임을 다하는 중요한 기록입니다. 그렇다면 준공 보고서 어떻게 써야 할까요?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몇 가지 팁을 드릴게요. 공사 개요는 핵심 특징과 변수를 함께 기술하세요. 예를 들어 본 공사는 기존 주거지 인근에 위치하여 비산먼지 및 소음, 민원이 상시 존재와 같이 현장의 특수 상황을 명시하는 거죠. 품질 관리는 정성적인 설명이 중요합니다. 시험 성적서 붙여놓고 합격이라고 쓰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왜 그 시험을 했는지 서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설계 변경과 계약 금액은 변경 사유를 강조하세요. 금액이 달라졌다면 수치보다 이유가 중요합니다. 정산서에서는 숫자 분석보다 실패 사례가 값집니다. 설계 시 지반 조사 미비로 인한 불확실성 발생과 같이 정리하면 참고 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보고서 작성 마감은 삼십 일 이내로 하세요. 기억도 기록도 흐려지기 때문입니다. 준공보고서는 건설 기술자를 보호하는 법적 방패이자 다음 공사의 기반입니다. 더 많은 건설 꿀팁을 얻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글 또는 네이버에 설담연구소를 검색해보세요. 설담연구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